Alright, alright, alright.
네가 너무 좋아서 안 되겠어. 나 너 잡아야겠다. 은호가 소개팅을 제안받았다는 말을 들은 지혁의 표정이 단숨에 굳어버립니다. 결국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그동안 눌러왔던 진심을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다음 회 은호는 그 고백을 거절할 걸로 보이는데요. 왜일까요? 분명 마음은 가고 있는데 왜 은호는 지혁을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화려한 날들 이십사 회는 바로 이 질문을 남기고 끝났습니다. 이번 회차는 한마디로 말해 커플들의 자리 찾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회차였습니다. 지혁과 은호, 성재와 수빈, 그리고 영라와 지환 세 커플의 감정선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회 엔딩에서 지혁은 인테리어 자재회사의 에이피그룹 인수를 발표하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어 이십사 회에선 자금이 턱없이 부족했지만 성재의 지원과 본인도 몰랐던 자신의 사업가적 능력이 발휘되면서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성희는 은호에게 지난날 술주정이 미안했다며 손수 도시락을 싸서 한강으로 바람을 쐬러 가자며 접근했는데요. 그날 성희의 진짜 목적은 은호 디엔에이를 등록시키는 거였습니다. 나도 화재로 딸아이를 잃었지만 혹시 해서 디엔에이를 등록해뒀으니 은호씨 부모님도 은호씨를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렸을 수도 있으니 가족 찾기 프로그램에 디엔에이를 등록해두라고 권합니다. 그러니까 성희는 은호가 디엔에이 등록을 통해서 운명처럼 자신을 찾아오게 만들려는 치밀한 계략이었던 거죠. 그 전에 자신은 아이를 버린 게 아니라 잃어서 이렇게 가슴 아픈 세월을 살고 있다고 지금 은호에게 계속 충분히 가스라이팅 해준 상태죠. 그래서 난 버린 게 아니라 잃은 거라고 이미 용서받을 준비까지 다 해준 상태이니 훗날 은호가 엄마도 힘든 세월을 보냈구나 라고 원망은 안 할 거라는 계산까지 하고 있는 거죠. 그 후 그런데 너의 쌍둥이 형제가 아프다. 네가 도와주어야 한다고 하면 착한 은호는 결국 도와주겠죠. 더구나 만나보니 자신의 고등학교 절친 우진이었다는 운명적인 스토리가 되겠죠. 그 시각 우연히도 영란은 지환과 자전거를 타고 성희 곁을 지나게 됩니다. 최근 명문가 남자의 대시를 받으며 새로운 인연을 시작하려는 영란. 비록 엄마의 기대에 떠밀린 만남이라는 걸 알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는 지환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입니다. 그러다 두 사람은 영라의 웹툰 취재를 핑계로 한강으로 나가 하루를 즐기는데요. 그곳에서 영란은 편의점 라면도 먹고 자전거도 타고 반짝이는 햇빛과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며 행복을 느낍니다. 영란은 무엇보다 자신을 배려해주는 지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그녀에게 지환은 사랑의 대상이라기보다 자신을 짓누르는 현실을 잊게 해주는 편안한 쉼표에 가까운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로운 순간 뒤에 또 하나의 긴장이 숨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자전거를 타며 지나가는 길 바로 근처에 성희가 있었습니다. 성희는 스치듯 흩날린 영란의 머리카락에서 풍긴 향기에 순간 멈칫합니다. 이 향기 익숙한데 하면서 영란의 위치 추적을 해보는데요. 그러나 다행히 지환의 기지로 영란의 휴대폰은 화실에 두고 왔습니다. 성희는 위치 추적을 확인한 후 잘못 봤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시청자 모두 영란가 들킬까봐 정말 조마조마했습니다. 한편 장수는 아파서 알바를 못 나오고 이를 알게 된 옥례 여사는 가서 미역국을 끓여주며 돌봐줍니다. 아픈데도 자식이 걱정할까봐 숨긴 채 눈물을 흘리는 장수의 모습은 짧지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다정은 식당에서 일을 하다 한 손님 때문에 발에 부상을 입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사건이 계기가 돼 결국 어딘가에 정직원으로 채용될 복선이 살짝 드러나며 희망을 안겨줬습니다. 그런데 수빈은 자신을 일할 수 있게 도와준 성재의 체면을 봐서 후임에게 잘 인수인계하려다 무례한 매장 직원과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이때 마침 성재가 나타나 상처까지 난 수빈의 얼굴 상처에 약을 발라주며 안타까워합니다. 수빈은 자신의 얼굴 가까이에 성재의 얼굴이 다가오자 심장이 쿵쾅거리는 걸 느끼지만 애써 이 마음을 외면하려고 합니다. 성재는 사랑에 관한 수빈과의 대화에서 자신이 은호를 그렇게까지 사랑한 건 아니라는 생각에 지금까지 참고 고백하지 않은 걸 다행이라 여기며 지혁에게 은호를 양보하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러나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놓아줘 놓고도 막상 은호와 지혁이 연결되자 성재는 왠지 상실감이 밀려옵니다. 이를 눈치챈 수빈이 그를 위로하며 두 사람이 가까워질 듯한데요. 다음 주 예고를 보면 아마 수빈이 자신의 마음을 먼저 성재에게 고백하며 두 사람의 로맨스가 시작되는 듯합니다. 성재는 은호를 찾아가 지혁이 왜 지금까지 고백을 미뤄왔는지, 그동안 어떤 이유로 거리를 두었는지 모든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성재 덕분에 그제서야 은오는 비로소 지혁의 본 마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회에서는 지혁과 상철의 관계도 한 발 더 가까워지는데요. 지혁은 자신이 집을 나갔을 때 상철이 왜 전화 한 통도 하지 않았는지, 상철은 지혁이 왜 자신의 생일에 신발을 선물로 사왔는지 그 속 깊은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오해했던 지난 세월이 조금씩 풀리며 둘 사이엔 따뜻한 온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한편 은오의 고객 중 한 분이 은오에게 소개팅을 제안하자 지혁은 불안감에 참지 못하고 그만 마음을 고백하며 끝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상과 달리 다음 회 은오는 뜻밖에도 지혁의 고백을 거절할 걸로 보이는데요. 자신의 마음도 지혁에게 설레면서 왜 그녀는 지혁의 마음을 거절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